왜 난 잘 안 되지? 하는 남자는요, 절대 남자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어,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나 아무리 내가 원하는 조건의 사람을 만났다 하더라도 이러한 감정이 들지 않는다면 두 사람은 결코 연인관계로 발전하지 못할 거예요. 내가 많은 사람을 소개받았는데도 왜 난 잘 안 되지? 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여성에게 나의 남성성을 증명하지 못했거나 또는 여성분들은 나의 여성성을 증명하지 못했기 때문일 거예요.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이 좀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여성들이 남자를 진짜 남성으로 느끼는 순간, 자, 첫 번째는 성공한 사람처럼 보이는 분위기와 태도입니다. 거기에서 아우라와 카리스마가 드러나게 돼 있죠. 모든 여성들이 상위 이십 퍼센트의 남자를 좋아합니다. 상위 이십 퍼센트의 남자라는 뜻은 결국 성공한 남자를 뜻하잖아요. 성공한 사람처럼 보이는 분위기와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그 사람이 실질적으로 성공했는지 강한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한 분위기를 풍기는 것이 남자답다라고 느끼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성공한 남자처럼 보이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요. 옷을 잘 입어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 옷을 대충 입고 다니는 사람은 없습니다. 늘 그 상황에 맞는 격식 있는 옷을 입죠. 자기의 옷차림을 잘 신경 쓰지 않는 남자들은요, 아무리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가 좋아도 그 남자는 절대 성공한 강한 남자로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게 성공한 남자로 보이려면 일단 편안하고 안정적인 표정이 필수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 눈빛만으로도 아우라와 카리스마가 저절로 드러납니다. 그 다음에 여유 있는 제스처로 적당한 매너를 먼저 베풀 줄 알아요. 남자들은 왜 여자한테 차문을 열어줘야 돼요? 왜 여자한테 의자를 빼줘야 돼요? 이런 것을 불만 삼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매너에서 신사답다, 남자답다라는 걸 여성분들이 더 많이 느껴요. 여자를 좀 더 더 챙겨주고 배려해주고 문 열어주고 이런 것들에서 여자들은 남성성을 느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내가 서비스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내 몸에 배어 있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런 매너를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성공한 남자들은 뭔가 과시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움이 배어 있습니다. 졸부 같은 사람들은 내가 부자다, 내가 성공했다, 내가 잘 나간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로고가 심하게 들어있는 그런 옷을 입는다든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돈 자랑을 한다든지 막 그러거든요. 그런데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과시하지 않으려는 모습에서 그 사람이 더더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작은 금전적인 것에 얽매이지 않는 그런 넉넉함이 있습니다.
반드시 고급스러움을 선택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고 두 가지의 선택이 있을 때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사람의 어떤 취향, 이런 것들이 성공한 남자처럼 보이게 합니다. 같이 식사를 하더라도 너무 고급스럽지 않은 그런 식당에서만 데이트하는 걸 좋아하는 남자들도 있어요. 절대로 그러지 마시고 이왕이면 여성들이 대우받는다라는 느낌이 들게 금전적으로 얽매이지 않는 넉넉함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운동과 자기관리로 단련된 피지컬에서 여자들은 또 강한 남성성을 느낍니다. 남자나 여자나 우리가 나이 들면서 이렇게 퍼지잖아요. 배 나오고 살도 많이 찌고 그러다 보면 옷도 대충 입고, 그런데 운동을 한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운동한 그 몸이 옷을 입었을 때 드러나요. 그리고 자세가 좋다 그래야 될까? 운동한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운동이라는 것은 내 건강한 몸을 만들고 체력을 만들 것뿐만 아니라 정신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꾸준한 자기관리로 운동을 한 사람들은요, 범접할 수 없는 그 사람만의 당당한 또 자신감이 있어요. 그러한 모습에서 여자들은 남자로 느껴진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 사람의 몸에서 근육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운동을 꾸준하고 성실하게 해왔을 때만 보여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남자의 성실함과 꾸준함에 대해서 일단 무조건 점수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운동을 많이 한 사람들은 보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 운동하는 시간을 지키고 또 그것에 굉장히 우선순위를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존중감이 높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운동으로 만들어진 정신력과 활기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결코 시간을 허투루 쓰거나 자기 관리에 게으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책임감과 결단력. 자, 그 말뜻은 경계 설정과 주도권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책임감이 강하다는 것은 내가 말과 행동이 일치한다라는 뜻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자들은 그 남자에게 의지하고 싶고 그 남자를 따르고 싶겠죠. 책임감과 결단력을 갖추지 않은 남자는 남자로서의 자질과 능력을 갖고 있지 않은 남자입니다. 경계 설정과 주도권이라는 것은 내가 어느 정도 나의 경계선, 바운더리를 잘 정해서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표현할 줄 알아야 되고 또 그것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주도권이라는 것은 남자가 중요한 주도권을 끌고 가지 못한다면 여자들은 그 남자를 강한 남자라고 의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경계 설정, 주도권, 책임과 결단력, 이러한 성향들은 남자분들이 절대로 여자에게 뺏기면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과묵함과 진중함, 깊이와 내공이 있는 남자들이 갖고 있는 거죠. 남자들이 사실 나이 들면서 말이 너무 많아지잖아요. 여성분들은 말이 많은 남자 진짜 안 좋아해요. 말이 많으면 그 남자에게서 남자답다라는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말을 많이 하는 건 사실 여자들의 에너지예요. 오히려 과묵하고 진중할 때 여자들은 그 남자에게서 강한 남성성을 느껴요.
남자들이 상대 여성분들의 감정을 잘 살피지 못해서 관계에서 많은 실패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말하는 것보다 더 많이 듣는 경청의 자세, 그리고 상대의 감정을 살필 줄 아는 배려와 존중, 그것부터가 저는 배려의 시작이라고 봐요. 그리고 또 과묵하고 진중한 남자들은요, 아무 때나 나타나고 시간을 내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시간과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타나지 않아요. 희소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약속은 적게 하고 더 많은 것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남자들은 예측이 안 되는 거죠. 이 사람은 이럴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더 많은 것을 남자가 베풀 때 사람들은 그 남자에게서 진짜 멋있다, 대인배다, 통 크다 이런 걸 느끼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깔끔한 스타일과 관리된 얼굴, 치아 관리, 코털 관리, 피부 관리, 남자들도 관리를 해야 됩니다. 제가 영, 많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 여성분들은요, 남자의 외모를 경제력보다 더 우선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경제력 좋고 사회적 지위만 있으면 마음에 든다 했지만 요즘에는 그것만 갖고는 안 돼요. 정말 남성분들도 자기 관리 하셔야 됩니다. 여성분들이 잘생긴 남자보다 관리된 남자를 좋아합니다. 관리됐다라는 것은 깔끔하면서도 너무 유행에 뒤처지지 않는 자기 자신을 좀 돌보고 신경 쓰고 있는 그런 남자를 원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옷과 스타일에 좀 신경 쓸 수 있는 남자, 깔끔하고 정리된 외모 관리, 뭐 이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겠죠? 남성분들도 여성분들 외모 깔끔하고 자기 관리 잘된 세련된 여자 좋아하는 거랑 여성분들이 또 그런 남성을 좋아하는 거랑 결국은 똑같은 겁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 로맨틱한 감정을 이끌 수 있는 눈빛과 제스처, 시선과 터치를 잘 하시면 또 여자들이 의외로 그 남자에게 남성성을 느낍니다. 남성분들이, 특히 한국에 계신 분들은 여성에게 잘못 터치했다가는 요즘에 큰일 나요 하고 몇 번을 만나도 여자에게 신체적인 스킨십을 일도 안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처음에 물론 뭐 여성을 만나서 막 급하게 스킨십을 하는 건 안 좋지만 그래도 한 세네 번을 만났다 하면 그때는 스킨십을 시도하면 여자들이 그런 부분에서 로맨틱한 감정을 느껴요. 그리고 뭐 남자의 눈빛도 역시 중요하죠. 여자와 눈을 마주치지 못하는 남자는요, 절대 남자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강한 눈빛으로 그 여자를 바라보세요. 거기에는 로맨틱함이 있어야 됩니다. 로맨틱하다라는 거는 서로가 스파클이 튀길 수 있는 그런 감정과 분위기를 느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나이에는 약간은 인위적인 그런 불을 붙여야 감정이 일어나요. 스킨십 같은 경우는 너무 갑자기 생각지 않은 부분에서 확 들어오면 당황스럽지만 손끝으로 살짝 터치하는 거는 부담도 없으면서도 굉장히 친밀감을 키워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살짝의 터치 정도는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 직접적이지 않으면서 약간 간접적인 성적인 대화 이런 것들도 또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죠. 하지만 이것은 조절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런 것들도 좀 약간 남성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만났을 때 남녀가 서로 이렇게 거리를 적당히 유지하는 게 예의이고 좋은 건데, 갑자기 남자가 어느 순간 나와 서 있는 그 간격을 확 가까이 왔을 때, 그럴 때 심쿵하면서 좀 남성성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멀찌감치 있는 것보다는 살짝 여자한테 가까이 다가서는 것. 이렇게 여자들은 남자를 남성답다, 남자다라고 느끼는 순간은 굉장히 다양해요. 어느 순간, 어느 부분에서 클릭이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이런 여섯 가지의 순간들 중에서 여성에게 한 가지만이라도 보여줄 수 있다면 남자로 안 느껴져요 라는 그런 감정은 여자한테 안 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자기관리, 나의 외모 관리 열심히 하셔서 매력적인 이성으로 보이시면 좋겠네요. 자, 남성성으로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남성들이 꼭 해야 할 이런 여섯 가지 전략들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뵐게요.
바이.